매일경제 케이피지에이 골프 엑스포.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예, 관계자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또 핑 소속이니까 또 오늘 골프 이 엑스포 첫날이거든요. 아니, 첫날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와, 아니 사람이 진짜 많아.
아니,
첫날인데 나는 사람이 없을 줄 알았거든.
아니 금요일 이 첫날부터.
와, 지 사사공의 그 시그니처 색깔이 블루 계열이거든요. 정말 예쁘게 꾸며놨어요. 와, 와, 멋있다.
피엘디 이십오 년.
자, 우리 신형 퍼터 이거 영상에서 봤죠, 여러분? 제 거, 제가 좋아하는 거. 안녕하세요. 야, 우리 핑을 대표하는 우리 프로님들.
대표 대표 비주얼이야.
예, 너무 잘생기고 너무 예뻐. 음, 네, 지금 문정현 프로가 지금 또 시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잘 친다. 이거 이벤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벤트 그 큐알 찍어서 참가하시면 돼요.
네. 이거 큐알을 찍어서,
큐알 찍어 설문조사만 해주시면은 마지막에 이제 응모하는 란이 나와요.
와, 미국 텍사스로 떠나자. 떠나고 싶다 진짜. 이거 어렵지 않나요 혹시?
아, 설문조사입니다.
아, 설문조사예요?
조금 길긴
자,
아하, 조금
한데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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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저.
길어요.
그래도 일 등 천만 원짜리.
와, 진짜 여러분 이거 봐봐요.
어, 응모하기.
이렇게 응모하기 해가지고 지금
아, 응모하기, 응모하기.
자, 응모하기 눌렀어요. 아, 잠깐만. 자, 이거는 우리가 재빨리 로그인 해가지고 한번 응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어.
결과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텍사스에 가 있으면 당첨된 걸로 알고 계세요. <laughs> 야, 두미나 오토플렉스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오토플렉스 여기 시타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온오프가 들어와 있고요. 온오프. 어, 유근아, 저 뭐 먹을 거 있다.
네.
너 먹을 거 좋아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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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일단 드시러 가시죠.
먹을 거, 먹을 거.
네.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근데 먹을 게 커피밖에 없다. 커피?
<laughs>
와, 내가 좋아하는 차.
아하, 스포츠 좋아해요?
오, 대박. 와, 씨. 오, 색 진짜 예쁘다.
야, 차 안에 진짜 이쁘다.
대박이다. 와, 씨. 와, 기가 막힌다 진짜. 와, 나는 나는 이거.
<laughs> 다른, 취향이 다르네. 나는, 나는 이거. 어, 너무, 너무 좋은 형님이 또 이거 하고 계시네.
어, 저요?
어? 어, 형님.
예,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이렇게 또 같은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끼리 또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어, 이런 거, 이런 곳에서 뵈니까 반갑다. 예. 아유, 형님, 반갑습니다. 예.
예, 핑 쪽에 계신다고.
아유, 그럼요. 예.
예, 하여튼 한번 만나뵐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조만간 한번 뵐게요.
와, 저거 멋있다. 변기수 골프티비.
예, 그냥 부스고 그냥 제가 사용해봤던 제품들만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야. 예. 아. 와. 어, 유근아, 이거 너 색깔인데, 이건?
어? 제 건데요, 제 거 이거?
그러니까.
한번 붙여봐야 할 것 같아요.
야.
한번 붙여드릴까요?
어, 예, 그러, 그래, 그럴까요?
어, 아니, 하나, 하나
어, 어, 예, 어,
예.
붙여주시죠. 예, 직접 한번
어, 저, 예,
이 색깔이, 이
붙여주시죠.
색깔이 맞아요.
친구가 이, 이, 그 색깔을 좋아해요.
제가 초록색이 제 거거든요.
예.
어, 제가 벗을까요?
거의 헐크, 헐크.
네. 자, 이게
프로님이신데 엄청 거리가 많이 나가는 프로님이시라.
<laughs> 진짜.
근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좀 음,
아유, 아이고. 아유, 이거 안, 이거 안 붙는 거 아니야?
어, 얼굴이 생각보다 작구나. 얼굴이 생각보다 작아.
음, 어, 안 붙긴 왜 안 붙어요? 저 근데 작죠?
예, 생각보다 작아요.
생각보다 작아요.
아니, 형님. 아니.
근데 이걸 붙이면 훨씬 더
예. 예.
어.
작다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얘가 좀 크네요.
어.
아,
그래, 보통 거기에 이게 햇빛이랑 김이 이런 게 많이 생기니까.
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얼굴에 유분기가 많네요. 그 우리나라 말로 개기름.
그죠?
예.
<laughs>
예.
<laughs>
개기름. 어, 볼 스피드 올리는 거야.
어, 근데 저 드라이버가 핑이야. 와우, 씨.
아, 더 필요합니다.
칠십오 점 팔.
예, 더 필요합니다.
칠십오 점 팔.
칠십오 점 팔. 에이, 저보다 안 나오네.
락골프. 어, 이거 내가, 내, 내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아, 이게 하프로님 거예요?
내가 쓰던 거. 이건 뭐지?
근데
이건 뭐야?
이거 패스포트 뭐 식이 아닐까요?
어? 패스포트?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설마, 설마 패스포트.
아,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이쁘다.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저건 것 같은데, 이거 여권 지갑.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이 색깔. 나 이 색깔.
어, 저, 아, 저는 이 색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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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건 어울리죠. 전 이런 걸 딱 쓰잖아요.
머리, 머리 했다고 안
아우.
그러면 딱 진짜 낚시 가는 느낌 아니에요?
쓴다고. 골무, 골무.
그죠? 딱 낚시 가는 느낌 안 나요?
골무다, 골무.
<laughs> 골무야, 골무.
골무. 손, 손, 손톱.
골무가 뭐야, 골무가!
어, 명함, 명함 지갑 아니야?
앞으로 이름 기가 막히게 좋네. 이게 락골프의 머니라.
머니라. 머니라.
이게 뭔지 알아?
오.
머니라.
오.
이름, 이름.
오늘 락 한다.
나는 이거.
어, 난 이거. 잠시만요. 초록색 없다.
<laughs>
또, 어이구.
아니, 아니, 종환.
오랜만이다. 아, 안녕하세요.
뭐야, 이건 또.
네, 아니 선물 드리러 왔어요.
아, 진짜?
아, 진짜로.
이거 우리, 우리 거야?
네.
갑자기 즉석에서 지금 만들어낸 거 아니야, 지금?
아, 진짜로. 가, 이제 이- 아까 사, 셀카도 찍었어요.
아, 진짜?
네.
오.
선물.
아, 고마워.
네.
마음이 예쁜 친구예요.
아, 진짜.
진짜로 마음이 예쁜
아, 당,
아, 진짜 고마워.
친구야.
당 떨어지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아하, 마음이 예쁜 친구야.
잘, 잘 먹을게.
파이팅. 네.
아니, 이거 집에다 설치하면 재밌긴 하겠다. 아, 테니스 공으로 하는 거네.
오, 잘해.
어, 이거 내기하자. 이거 롱기, 롱기, 롱기? 롱기? 롱기 대결?
와, 원래 친구.
몇 미터, 몇 미터? 구십 미터.
구십 미터 구십 점 일. 꼴찌야, 커피 사기 꼴찌.
자, 커피 사기 갑니다, 이제. 자. 어, 얼마 안 가, 얼마 안 가. 사고다. 야, 사고다.
구십이 점 칠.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거 제대로 맞았다. 잠시만요. 아, 이게 지금 이게 백스핀이 걸리네요.
네, 대위가 저희 스냅 국가대표 출신.
아, 대위! 아하.
대, 대위야. 야, 야, 나보다 낫구나, 국가대표. 나 좀 알려줘, 이거 나중에.
이게 키가 괜찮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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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더 모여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네. 뭐예요?
지금 뭐 하는 거야, 근데?
자, 모여주세요. 자, 저희 퍼터 내기 한 판 하시죠.
퍼터 내기? 뭐 내기예요?
퍼터 내기. 커피로 타이틀을 정하고.
커피! 커피 좋다.
딱 좋네요. 볼빅
볼빅.
어,
챌린저.
아, 우리 챌린저.
어때요?
우리 팀전
팀전.
오케이, 오케이.
좋다.
볼빅 대 챌린저.
나 이거 잘라서 영상 쓴다, 진짜.
어, 진짜로.
진짜.
근데 잠깐만.
어, 우리
좋다, 좋다, 좋다.
잠깐만, 우리 그러면은 저 비주얼 팀 먼저 각오부터 한번.
우리는 우리는 미녀와 야수야, 뭐야?
팀이라고요.
저리가, 저리가.
뭐예요?
비주얼 팀 각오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거 뭐 이길 수 있나요?
아, 그럼 뭐 어떻게 게임 룰 어떻게 해볼까요?
그럼요.
공 하나.
하늘.
제일 제일 먼 사람이.
아니, 우리 비주얼 팀 왜 얘기 안 해주냐고.
자, 그러면 볼 하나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볼 하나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
번갈아 가면서.
썸으로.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어디 어디 골라 골라 골라.
자, 그러면은 어. 랜덤으로 갈까요? 완전 랜덤?
랜덤 랜덤 랜덤.
여기가 지금
골라주세요.
아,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맞다, 맞다.
골라주세요.
메인으로 가시죠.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메인으로 가시죠. 중간으로? 아, 아니에요? 어디, 어디로 갈까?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굴곡 많은 데로 골라주세요.
어디로 갈까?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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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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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거요.
룰을 정할게요. 저기가 홀컵이지만 공이 홀컵 안에 들어가서 멈춰야 됩니다.
아, 오케이.
들어갔다 나오는 거 안 되고요.
네, 거리 완전 맞추기.
들어가는 척 하는 거 안 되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포섬으로 한 번 한 번 치는 거네요.
한 번 한 번 치는 거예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근데 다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
누가 먼저요? 누가 먼저?
성공.
에이, 그럴 리가.
그러면 저 서든 데스로 가는 거예요.
저,
아, 대표로, 대표로, 대표로.
아, 대표로, 대표로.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왔어.
아이, 비주얼 팀 먼저 했어야 되는데.
예! 하세요, 먼저 하세요.
먼저.
아, <laughs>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 저희 먼저.
먼저 하시고.
알겠습니다.
라이를
자,
오케이.
뚫리네.
자, 우리가 비록 같은 핑 식구지만,
커피 내기 핑퍼터.
네.
그렇죠?
그럼요.
아, 지금은 이제 볼빅 대 챌린저로.
아유, 아유.
볼빅 챌린저.
예.
지금은 뭐 비록 같은 식구지만 지금은 우린 챌린저 팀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챌린저 챌린저.
그 챌린저, 챌린저.
잠깐, 근데 여기가
자, 자, 뒤로 가야 되겠다.
아니, 여기 카페트가
어,
맞아요.
울퉁불퉁해요.
여기 좀 올록이 볼록이 있죠.
측면으로 가면은 측면으로 가면은 막 튈 거예요.
어, 아, 쳤어.
야, 초반에 쳤어요, 초반에.
아, 엄청
하지만 좋은 위치에 보내놨고요.
엄청 튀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해야지, 한 명, 한 명.
아, 약간 왼쪽으로.
아니, 예상 외네요. 헐크롱이 먼저 하네. 슈퍼! 아하! 이거 안 되죠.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좋지 않죠. 자, 마무리 하셔야 돼요.
하나로 마무리?
그렇죠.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야, 그럼 내가 먼저 했어야 되네.
그러니까 내가 그걸 물어본 거예요. 왜 헐크롱이 먼저 하냐고.
멈춰야 되는 거잖아요.
어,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잠깐만요.
사실은 이게 중요한 거지.
우리가 뭔데?
먼저 하세요.
야, 아니, 야.
긴장했나 봐. 아, 긴장했나 봐.
전혀 안 했습니다.
오케이인 줄 알았죠. 오케이인 줄.
그렇죠.
아니, 기싸움, 기싸움 하네. 야, 비주얼 팀에 맞서는 상남자 팀.
자, 과연. 하기원.
아하!
이나. 자,
나 이거 이럴 줄 알았어.
우리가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상관없어요. 로, 아까 정했어요, 로컬 룰.
멈추는 거.
네.
빅보이님께서 다 룰을 이미 정하셨어요.
그를 나는 이미 예상했거든.
근데 이게 안 올라가면 또 안 되거든.
맞아요. 저 안에 이쁘게, 이쁘게 저 안에 들어가서 멈춰야 되는 거예요.
정가운데로
이게 안 올라가면 안 되거든.
세게 치면 안 돼. 세게 치면 정가운데로.
자, 거리감이 상당히 중요한 나이스! 나이스.
자, 일 대 영. 자, 일 대 영.
끝!
일 대 영, 일 대 영.
잠깐만, 잠깐만.
일 대 영.
끄라고 카메라 끄.
일 대 영이라고, 일 대 영.
자, 이렇게 이 퍼터 팀전은 볼빅티의 승부를 one up이라니 단판 승부죠.
예. One up. 아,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
One up, one up. 자, one up.
자, 개인전 갑시다, 개인전.
아, 개인전, 개인전.
개인전, 개인전. 근데 이제 몸풀기 끝났으니까 개인전 가시죠.
아,
우리가 일단 네, 볼빅한테 일단 졌어, 졌어.
일단 커피는 이겼잖아요.
네.
아, 오케이, 개인전 좋습니다.
다섯 명, 다섯 명 개인전.
콜. 개인전 타이틀.
커피.
커피.
또 커피.
그러면 어, 핑 모자? 모자 뺐 모자 모자 달라 그럴까? 모자?
어, 모자 좋다.
모자.
모자?
모자 좋아요.
모자?
근데 모자 못 쓰잖아.
모, 모자?
어.
아니 아니요. 모자 그냥 저희는 그냥 다 집에 많잖아요.
달라 그러면 아, 안 넘어오네.
야, 안 넘어오네.
안 넘어오네.
야, 단단한데? 단단한데?
많이 당해봤어.
아니 아니.
어, 많이 당해봤어.
단단하네. 아니 그러면
쉬운 남자 아니에요.
꼴등한테 뭘 시키는 걸 하면 재밌을 거야.
어?
그거 재밌겠다.
꼴찌한테 뭐 시키기?
꼴찌한테 뭐 시키기.
어.
아.
예를- 예를 들면
어디 가서 뭐 하기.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막 예를 들면 T사 가가지고 시타하고 이런 거.
Oh my god.
오메가.
뭐, 저희 내년에 계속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요.
그럼 내년에 계속 볼 수 있는 거죠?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네.
그거
내 생각에 잘릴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잘 쳐도 못 쳐도.
꼴찌는 무조건 잘릴 것 같은데.
재밌겠다. 누구 나만 아니면 되잖아.
몰라. 나도, 나도 나만 아니면 돼, 몰라.
룰은 전과도.
정가도.
오케이.
정가도.
아, 마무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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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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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어, 방금 됐는데?
아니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됐었어요?
안 됐어.
탈락!
아, 탈락.
아, 어, 다시, 아니야.
아, 오케이.
그거 뭐 뭐 샷 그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가위 어, 어,
네, 뭐, 뭐.
치사 갔다 와.
가위가위보.
아!
어! 자, 일단 일단 꼴찌 뽑아야 돼. 꼴찌 뽑아야 돼.
가위바위보. 아, 어, 나 삼 등.
오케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일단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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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시키는 거 다 하는 걸로.
어.
시키는 거 다 하는 거예요.
오케이.
뭐, 어디 가서 뭐 물건 하나 받아오기 막 이런 것도 괜찮고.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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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 뭐 시킬 거예요?
아,
저요? 뭐 시키지?
아니야, 그것도 꼴등을 정하고 시키는 사람은 나중에 한 명을 뽑자고.
아.
아, 일 등이 꼴등한테 시키면 되잖아요.
가위바위보를 하든 뭐를 하든. 아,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
아, 아 그래요?
멍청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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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잠깐만, 지금 한 분 엄청 집중하고 있거든요, 지금. 잠깐만요.
아니, 말 좀 걸어, 말 좀 걸어, 말 좀 걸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잠깐만, 발걸음 재기 있나? 잠깐만, 발걸음 재기 있나? 아니, 잠깐만.
구 미터.
어, 발걸음 재고 있는데? 와, 발걸음 재고 있는데?
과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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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정도 많이 짧은데?
아!
어,
이럴 수가요.
이 정도 많이 짧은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웨이브가 너무 많아서
하프로님 괜찮아요?
너무 느려요, 그리고.
속도가 확 죽어요.
아하, 아하.
진짜 세게 쳐야 돼, 진짜.
아니, 근데 저거 표시는
이거 아니야, 저것만.
아주 세게 쳐봐.
제가 여기 있다가 오면은 치울게요.
무서운데?
자, 우리 뚱이 형.
자, 우리
자, 뚱이.
오, 크다, 크다. 오, 좋아.
뭐야?
오.
아, 말도 안 돼. 자, 고윤성 프로.
아, 잠깐만, 라인 났어.
아니야.
진짜?
안 났어요.
라인 났다.
아니,
요거 요거.
아하, 진짜 사람 거 참.
찍어줘. 라인 누가 이렇게
에이, 에이.
에헤이. 나 진짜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나 이러면 서운해, 진짜.
야, 야,
동네, 동네, 동네에서 내기를 하는데 라인을 놓는다고?
어, 어.
와, 좋다.
아니야, 몰라, 몰라. 저기 경사 많아, 저기.
아니, 근데 고윤성 프로님 자리가 주름이 엄청 많네.
제가 여기 있다가 치울게요.
주름이 엄청 많아. 내 자리가 오히려 주름이 일자야, 그냥.
아, 근데 거기 좀 위험해 보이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한 번에 넣으면 되잖아요.
몰라. 어차피 나 two putt 할 거야, 진짜.
저 뒤에 맞으면 오비죠?
오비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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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야, 너
자, 현재 일 등.
와.
뭐야.
아니,
현재 일 등.
잘한다.
아, 어우, 짜증나. <laughs> 어우, 짜증나.
자, 한 명 목이 나오면 되는 거야.
야, 나만 알아?
한 명 목이 나오면 되는 거야.
아니,
자, 한 명만 목이 나오면 되는 거야.
자, 우리 핑골프의 마스코트.
아, 오.
문정현 프로!
어, 짧은 것 같아. 짧은 것 같아.
문정현 프로!
짧은 것 같아. 잠깐만 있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프로님?
나 너무
아니, 프로님! 와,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마무리하고 이거 마무리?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요.
하프로는 먼저 마무리를 하고.
일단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오케이. 와, 이거 쉽지 않다. 잠깐만요. 이게 지금 하프로님 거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지금 하프로님 거거든.
거의 안 보였어요.
하프로님 거.
너무 많이 간다.
와, 이거 쉽지 않다. 이게 주름이 많아가지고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와, 안 들어갈 것 같아.
너무 나를 잘못 봤어. 안 돌아갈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저거 호라, 야, 요거 요거 잠깐 빼. 잠깐 잠깐 빼고.
네.
오, 씨!
와, 나올 뻔했어.
이것도 나올 뻔했어.
야, 자, 보기. 보기, 보기.
아, 이거 어떡하냐.
자, 자.
주세요.
네.
너 준비하세요. 자, 문정현 프로님이 보기를 하셔야 저랑 서든데스를 갈 수 있는데. 와! 프로님, 고마워요. 역시 프로님밖에 없어, 진짜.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어.
와,
아.
오케이 오케이.
프로님, 고마워요, 진짜. 프로님.
야, 사람, 사람 되게 약간, 약간 잘한다.
어, 나 다행이다.
잘한다, 잘해.
어!
아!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나와?
어?
아, 이거, 이거 나왔다.
이게 어떻게 나오지?
오빠 이거 복이야.
자, 자, 마무리해요, 마무리해요.
잠깐만, 이거, 이것도 못 넣을 수도 있어.
너무, 너무 좋아한다.
마무리해요, 마무리해요. 마무리해. 어, 아, 또 나올 뻔했어.
어, 아, 아,
이게 이게 나와?
또 나올 뻔했다니까.
아, 아깝다. 자, 미워.
계속 치는 것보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그 귀마개 하고 계시면서 그거 귀마개도 하고 있는데.
아니, 껴도 시끄러워, 껴도.
관리, 관리소 사무실에서 오셨나?
이거 나갈 수 있어요. 나갈 수 있어.
잠깐만.
완벽은 내가 넘어야 할 나. 내가 세운 관문 또다시 경신하고 새롭게 나아간다.
나갔다.
야.
와, 이제, 어.
자, 잠시, 저, 아, 단독 일 위. 잠깐만.
오.
아 이거 들어가야.
단독 일 위. 너.
들어가야지. 나이스.
어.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이 상황에 단독 일 위를 할 수 있는.
어. 아, 열받네. 아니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아,
이게 왜 나와?
자,
재미없다.
야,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이거 넣어도 돼요, 저.
재미없어.
아, 넣어도 돼요, 넣어도 돼요.
아, 넣어도 돼요.
아.
아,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없어 보이게 넣지 맙시다, 그냥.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톡 치면 안 나온다.
오, 씨.
일 등!
자, 잠깐만요.
아, 재수없어. 아.
잠깐만요.
자, 저, 저만 빠지고, 자, 지금, 자, 지금 네 분은 지금 다시 결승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저 주세요. 저도 주세요. 아, 열받아. 아우, 짜증나, 진짜.
자, 잠깐만요.
한 명만이에요?
어, 한 명만이죠, 한 명만.
아, 한 명.
오케이.
한 명만.
아, 얘가 왜 일 등인지 모르겠어.
개빡쳐.
<laughs> 안
야,
야, 이거 진짜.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아!
<laughs> 자, 우리, 우리 있잖아요.
여기.
뭐 하는 거야, 이게?
야, 이제 짧은 걸로 명승부입니다, 명승부.
자, 요거, 요거.
이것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막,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지금 사람 좋게 봤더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나 이 친구 이렇게 안 봤는데.
아이고, 참, 정말.
야, 커피에 모든 걸
승부욕이 막.
커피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아, 이거 세다, 세긴 세다. 어.
진짜 완전 마루타예요.
자, 잠깐만. 들어간다. 와!
와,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이게 여러분들 진짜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어? 괜찮아요? 아, 안전하게 쳤네. 안전하게 쳤어. 자, 지금 하프로님. 자, 자. 아, 안전하게, 잠깐만요. 야, 지금 한 번에 넣을 생각이 아무도 없어.
한 번에.
자, 우리 뚱이 형. 어, 됐다! 됐다! 유후!
나만 아니면 돼.
왜 이렇게 셋이 남았어요?
자, 잠시만요.
그 둘이 갔다 오는 걸로 예상을 했거든?
아, <laughs> 아하, 예상이 아주 큰, 크게 빗나간 상황이거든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한 명은 창피하니까 두 명 남기는 거 어때요?
지금. 아, 두 명? 잠깐만, 이, 자, 세 분이서, 그, 협, 협의 보세요.
그러면 우리 그냥 세 명 갔다 올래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요, 그래요. 갔다 와요.
잠깐만. 아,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왜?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지루해, 지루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루해, 지루해.
안 돼, 안 돼. 하나도 안 지루해. 아, 잠깐만.
아, 지루해, 지루해.
이리저리 지구 너머의 하늘성 깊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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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o, no.
아, 왜?
둘, 둘. 어때요, 둘.
아, 잠깐만요.
갔다 오는 거 재밌어.
오, 들어갔다.
일단 하프로님 아웃. 아웃.
오.
헤이!
아웃. 야.
비거리, 놀라운
세 분은 같이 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같이 가버리면 방어가 되잖아요.
맞아.
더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방어가 되잖아. 방어가 안 돼야 돼 이건.
아, 근데, 근데, 셋 다 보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laughs> 한 군데씩?
어.
뒤에 맞으면 오비.
맨 뒤에. 맨 뒤에 거.
마지막 오비.
와, 잠깐만.
오! 우와! 오!
야, 이거 완전 붙었다.
와! 나 내가.
됐어.
야, 와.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이거 완전.
됐어, 됐어.
잠깐만.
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아니, 세 명, 세 명 가기로 해놓고는.
아니, 아니야.
<laughs>
그럴 수 없어.
어.
아, 자. 자, 우리 문프로님. 가봅시다. 어, 짧은 거 아니야? 짧은 거 아니야?
아, 나 꼴등이야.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우리 작전 됐어.
아하. 와, 이거 너무 시끄러운데?
저기서 내가 넣으면 되잖아요?
아, 너무 되죠, 너무 되죠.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잠깐만.
와.
야, 잘한다. 역시, 이런 변수에도 금방 적응하는 거 봐봐요. 잠깐만. 앉아서 라이 본다. 잠깐만. 앉아서 라이 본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바로 할래.
아니, 잠깐만요. 이, 이렇게 집중하기 있어요.
어, 나 가기 싫어요.
<laughs> 아, 셋이 안 돼.
셋이 보내줘!
이, 이렇게 쳐놓고 셋이 가면 안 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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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빠, 오빠, 그거 약간 치워줘야.
자, 마크, 마크.
마크 해줘.
자, 자, 봅시다. 잘 쳤다.
오!
와! <laughs> 야, 아쉬운데?
됐어.
일단 마무리 날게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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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와, 이거 들어가는 건데.
나이스.
아, 몰라.
자, 이거 고프로님 모른다.
또 오빠 넘어갈 수도 있어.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넘어가라.
진짜 모른다, 이거.
계속 얘기하고 있으면
오빠, 같이 가자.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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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시 한번 보여줄래요?
오빠, 같이 가자.
<laughs> 포커스로, 포커스라던데, 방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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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같이 가자.
다시, 다시, 아하. 아니, 이 짧은 거에 지금 뭐 하는데, 이 프로님 지금.
아니 잠깐만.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 여기 앞에 발사대가 있어가지고
아하.
내가 볼 땐 발사대만
자, 이거 생각한다, 생각한다.
점프 한번 해야 돼.
어, 생각한다, 생각한다.
이거 여기서 점프 한번 해야 돼.
오빠, 고민해도 돼.
어허.
고민해도 돼. 아!
아, 야, 마지막에 나올 뻔했다.
그러면
나올 뻔했다, 야.
너무하네.
그러니까 넣으면 끝나네.
아, 끝나죠, 끝나죠. <laughs> 잠깐만요.
아, 제발 한 게임 더 가자.
자. 아, 나, 소, 소감, 소감, 나중에.
이거 못 넣고 두 명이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그럼 뭐 시킬 거야?
자, 아.
예? 이제 슬슬, 슬슬 골라봐야죠.
뭐 시킬 거야? 아,
재밌겠다.
아,
이야. 자, 우리, 자, 우리 일 등 하셨는데, 예, 그, 예, 뒤에서 일 등 하셨는데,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계획한 거예요. 더 나오고 싶어서.
아, <laughs> 진짜요.
떨리냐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나 식은땀 난 거 봐.
아, 네.
근데, 뭐, 뭐, 시킬 분 찾아야죠, 우리.
우리
그래 너무
자, 우리 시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나는 포기하겠어.
우와.
아 착한 사람 되려고.
뭐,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진짜.
나 문프로님한테 그런 거 시킬 수가 없어.
뭐, 뭐, 뭐 하는 거야, 그게, 지금?
뭐 하는 짓이?
<laughs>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재미없게 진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오케이 둘이.
잠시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이게 뭐야?
오케이 유근이가 시킨다.
아, 싫어.
잘 걸렸어, 오늘! 잘 걸렸어, 아주 그냥. 그 핑부스에 핑 소속 프로님들이 와 있단 말이죠.
그죠 그죠.
자, 근데 내가, 내가 우리 문프로님을 저기 T사나 뭐
아씨, 요 사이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안, 안 되지 안 되지.
M사나 그렇게 하면 조금 애매하잖아요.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좀 그래.
아이 그럼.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걸로 해요. 핑 앞에서 혹시 저랑 사진 찍으실 분 어때요?
야, 그냥 M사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아니 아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그거 다 우리 릴스에 올립시다. <laughs> 콜?
앙콜.
안 콜, 안 콜? 어, 어때요? 아니 재미 재밌을 것 같지? 아, 그래?
나쁘지 않아요.
아,
어.
나쁘지 않아요.
아, 그러면 저랑 사진 찍으실 분 했는데 갑자기 조용하면은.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웃긴 거지.
어. 아니야 그거를 사진 찍으실 분은 그럼 너가 해줘요.
아, 그래요?
네. 문정현 프로님이랑 사진 찍으실 분 한 번 한 번 오시면 우리가 그걸 찍어서 그냥 끝.
어, 제가 어, 어, 그걸 찍어서 어, 그렇게 하는 걸로.
오케이.
어.
선착순 한 명 꼭 불러야 돼.
핑부세.
아,
핑부세.
네.
좋습니다.
그렇게 가는 걸로.
길게, 길게 찍어.
자, 자, 저희 저희 여기 핑 소속 문정현 프로님하고 사진 찍으실 분. 자, 저희 핑 소속 문정현 프로님하고 사진 찍으실
선착!
없잖아!
분.
선착순 한 분! 어, 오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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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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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셨어, 오셨어.
왔다 왔다 왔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아무도 없을까봐.
야, 사진, 사진 찍으세요, 사진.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무도 안 나와서 뭐. <laughs>
다들 눈치 보고 계셨어요. 다들 눈치 보고 있었어요.
이거 혹시 인스타그램이라는 그 어플에 올라가도 될까요?
아, 괜찮아요.
오, 감사합니다.
어, 아, 이구나. 우리 어쨌든 진 건 진 거니까 사야지.
아, 진 건 진 거죠. 아, 아, 예.
너가 사줘.
팀, 팀, 팀이니까.
나 돈이 없어, 지금. 그래.
팀이니까. 예, 고르세요, 고르세요.
멋있다. 어.
고르세요, 고르세요.
와.
우리 볼, 볼빅한테 졌어.
어, 그, 우리 그, 아, 아.
아, 저기 핑 직원이.
아, 핑 직원이 왔네요. 아이, 골라요, 골라요, 골라요.
그러면 나는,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도. 둘.
우와, 딸기 라떼는 뭐예요?
저도 딸기 라떼.
어? 잠깐만.
시럽은 시럽?
그래서 딸기 라떼 같은 걸 먹어야 좀 잘생겨지고 이뻐지는.
아, 딸기 라떼.
딸기 라떼. 시원한 거예요.
딸기 라떼.
맨날 우리 씨 딸기 할 때.
그럼 나도, 저도 딸기 라떼요.
네.
네, 잘 먹을게.
최고.
잘 먹을게.
또 사주세요.
어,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잘 먹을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